어디야?
나 집,
집이야.
나, 아?
응.
배그,
또 왜 그러나?
어,
영화 학원 안 간 이유가 다 있겠구만.
아니, 그냥 재밌게나 놀았어.
밖에서?
어,
뭐하고 놀았어?
그냥 뭐, 밖에서 뭐,
응?
술래잡기나 그런 거 했지.
근데 이상한 영상 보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지.
그 안재민 그런 거 막 보내주잖아.
네? 네?
있잖아.
네?
옛날에. 그래?
어.
그런 거 보면, 보면 안 돼.
아, 어차피 안 보여.
그 치킨 먹었나?
아니?
치킨은 학원, 학교 가서 안 왔어?
뭐?
치킨.
GT? 어.
이제는 계약해서 학원 다니라 이제 못하네. 맞지?
응.
저녁 뭐 먹을까? 나와. 이마트 가게.
아, 싫어.
어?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사러 가야 돼.
아니, 많아.
집에 없어.
많아.
응?
아빠와 아들의 대화가 즐겁구만.
알았어, 끊어.
아,
뭐 먹지? 정말?
몰라.
저녁? 먹을 거 없다니까, 집에?
어? 먹을 거 있지?
뭐,
어, 배달.
아이, 배달 맨날 시키면, 응?
맨날 아니야.
응? 어제도 시켜 먹었잖아.
그런가? 아, 돈까스.
라면 먹고, 점심에는 라면 먹고.
아,
나와. 이따 전화하면, 호박 가게. 오케이요?
아,
그, 이마트 가방 알지?
아니, 몰라.
신발장 옆에 큰 거.
꼭 가야 돼?
가야 된다니까. 한 판 하고 나오면 되잖아. 아빠 이제 회사 주차장이야. 한 하고 나와서 가면 돼.
아,
초밥도 먹게. 오랜만에 초밥 하나 먹자.
초밥이 더 비싸지.
이마트 초밥 싸잖아. 아니면은 거기 갈까? 애슐리?
아니,
갤러리아 애슐리.
아니,
이마트?
아,
그러면은 한 판 하고 이따 전화하면 나와.
음,
한 판 슬슬 마무리해야 돼.
응, 이제 시작했어.
어, 그럼 아빠 도착할 때쯤에 한 판 끝나겠다, 맞지?
아니, 그 전에 계속 하고 있겠지.
코코는 물 줬어?
음,
푸딩도 물 주고?
어,
밥 주고 나와.
음,
주고 그 이마트 큰 가방 가져오고 똥은 어디다 쌌대?
패드,
코코는?
패드,
코코가 패드?
응,
말이 안 되는데?
어. 말 안 되면 그냥 뭐 말 안 되는 거지.
주연이 방 확인했나?
응,
주연이 방에 코코 똥 있을 것 같은데?
응.
없어?
뭐 있으면 그냥 치우면 되지.
어, 자꾸 말 못되게 해.
아빠도 말 못되게 해.
태영님의 정신 팔려서 지금.
아빠는 전화에 정신 팔려서.
전화해. 난 아빠 천천히 가고 있을 테니까 한판 하고 전화하면 나와.
응,
100층으로 갈게.
응,
치킨 먹자, 화이팅!
응,
응, 끊어.
응.
좋아. 이거, 이거 쇼츠 짤로 써도 돼요? 아유,
제가 운전할게요.
운전해요. 사모님!
네?
왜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아, 네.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저도, 저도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흐뭇한 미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아, 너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왜요?
아이, 아마 조회수 엄청날 것 같다.
뭐 전화한 거요?
어, 방금 전화한 거 쇼츠로 쓰려고. 그래도 된다며.
네.
음, 오케이. 이따가 한,
그래서 유튜브가 뽑았어요.
그니까.
이거 봐요.
좋아.
진짜 뽑았어요.
어, 플레이건.
저 여기 가서
나, 나는 스턴 건. 아니 방탄차로 8kill 했어. 방탄차로 그냥 달리다가 그냥 계속 사람이 죽어 나가는 거야 타고 가는데.
달려볼게. 안 되네. 플레이로 까요.
오케이.
후.
어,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칠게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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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3번, 3번, 3번.
어, 3번님 왜 말 안 해줘요?
아직 있나?
제 앞에, 제 앞에.
3번님 앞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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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3번님 살리러 갔다 오자.
그렇지. 어,
3번님 살리러 갔다 오자.
어, 보급 내려오는 거 먹고 가세요.
오케이, 3번님 살리러 갑니다. 먹고.
2번님이 살리고 오세요. 제가 먹, 제가 먹을게요.
알았어, 칩 어딨어?
에이, 설마.
갔다, 갔다 올게.
에이, 설마, 설마. 네. 에이, 설마, 설마. 지붕에 올라가진 않겠죠, 뭐. 휴. 얘 길리 하나 남아요.
길리가 남는다고?
네. 얘 길리 떠가지고.
먹고 가야지. 먹고 가야겠다.
And three.
어, 파마스 들어있는데?
3, 3번님이 파마스를 먹을 거예요.
네, 엔드,
제가 살립니다, 3번님을. 갑니다.
차 에미사 쓰자.
아무도 없어. 좋아.
감사합니다.
누가 살렸어?
네.
네.
아, 3번님 빨리 말해줬으면 안 죽였, 안 죽었을 수 있어요.
아, 저도 늦게 들어가지고.
오케이.
네.
어디, 어디가? 뭐야, 보급은 또 뭐야?
네. 어, 링스?
링스 내 거. <laughs> 링스 내 거.
여기 3번님 산또, 그, 다시아 트렁크에 넣을게요. 8배로 넣을게요. 주사기 넣을게요.
어, 똑똑해.
그냥 수학을 못해요, 똑똑한데.
어.
저희 우리 너무 자리 너무 좋아요.
좋아, 좋아. 선배님 빨리 와서 파밍해야 되는데.
지코 이제 버려도 되겠지? 어, 자리 너무 좋네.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어디지? 어, 이쪽? 오케이. 아, 린스 마 쓰지 마요. 너무 아깝잖아요. 어디 있는지 알고 쏘는 거예요?
잡았잖아.
아, 어딨어?
방금 잡았는데?
어, 후라이팬, 어, 후라이팬? 어, 후라이팬. 어, 후라이팬 줘봐요.
어, 누구, 와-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아, 프라이팬 달라고?
후라이팬. 내 스킨이 너무
뭐야, 이거.
귀여운 거, 이게 아닌가?
뭐야, 왜 똑같은 걸 주고 갔어, 다시.
제 거 먹으시고. 네. 그 다시아의 산뚝이랑 다 있는데, 먹었나?
그거 다시 해.
어, 먹었,
다 했어요. 여기 먹을 거 많아요.
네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자기장 들어가야겠다.
아, 갈 데가 여기 갔습니다.
가자, 가자. 쌈버님 그거 참으면 안 돼요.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사람 없겠지?
아, 왜 살릴 데 없었잖아요.
아까는 없었지. 지금은, 지금은 모르겠다. 아까,
없다, 없다. 제 늘, 차요. 나 주차장 좀 열심히 해. 여기 좀 놀 수 있긴 한데, 여기 놀 수 있긴 한데. 3번님. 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쏜다.
사람 있다.
오. 1번 펜 내려온다. 내려온다.
살려고 되나 봐.
한 대! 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이거 못했네.
나 싹길.
하나.
아, 아, 있어.
보이죠?
아, 있어.
보이죠? 아, 됐다.
죽었어?
좋아. 오케이.
집안에 집안에? 뭐야?
그래.
왜 집안에 있어?
여기 있었네요. 그, 그, 그.
아, 뭐야, 있어?
아, 이거 좀, 아, 이거 좀 못 참는데. 이거 못 참아, 못 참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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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네 명 남았어요.
아, 이거 너무 못 참아.
뭐라고요, 3번님?
보급. 어, 있다, 있다, 있다.
3번님, 3번, 3번님 뭐라고요?
네 명, 네 명 남았어요.
아, 4명. 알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거기 있으면 맞아요.
바로 앞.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괜찮아. 형이. 바로 앞에 쏘는데.
맞아, 엄청 많아, 여기.
어? 어? 아, 끝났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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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쏴, 이거 못 쏴, 이거 못 쏴. 아, 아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오케이, 나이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나이스!
예. 아빠가 딱 치킨 먹으라.
좋습니다. 10.
아빠가 딱 치킨 먹으라 했는데 치킨을 먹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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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저 마트 갔다 올게요.